한국법무보호복지공단 광주남부지소는 13일 법무보호위원 광주남부지소협의회 홍보위원회 창립총회 및 홍보위원회 초대 회장 취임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서상기 회장 취임식과 임원 임명장 수여식도 함께 진행했으며 수석부회장의 BBS 불교방송 김종범 부장, 부회장 CPBS 김선균 국장, CMB 광주방송 윤원진 국장 등이 임명됐습니다. 한국법무보호복지공단은 보호관찰 등에 관한 법률과 사회복지사업법 등에 의거 법무보호복지를 통한 건전한 사회복귀와 함께 효율적인 범죄 예방 활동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광주남부지소 최병훈 지소장은 자원봉사자들과 함께 지역사회 범죄 예방 및 법무보호 대상자들의 안정적 사회복귀를 위해 더욱 노력하고 청렴한 문화를 만드는 데 일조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서상기 홍보위원회 회장은 법무보호 대상자들의 안정적인 사회복귀와 재범 방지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전했습니다. 내외뉴스통신 허현정입니다.